개인적으로 정말 꽃감 선수 팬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잘해요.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아, 꽃감이 선수 이 각이 가능했을 텐데
네. 꽃감.
브리치였으면 대응이 전혀 안
네, 대응이 안 돼요.
먹고
잡았어.
나이스.
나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
끝났어.
나이스.
네, 그럼 이 팀을 타서 B 사이트 쪽 들어갑니다.
아, 꽃감이
꽃감. 핑맨까지. 자, 남복이 와 꽃감이.
아, 비전 꽃감.
가라.
아, 동시에 동서남북으로 들어가야 되네.
아, 꽃감이.
동서남북. 아, 재밌네요.
꽃감이 있거든요.
어, 꽃감이 지금
어? 자, 꽃감 그래비티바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세 명째 잡아내고 있는 기전의 꽃감.
자, 설할게. 데모설 오케이. 설 완료.
너무 좋아.
헤븐 뚫린 거 확인.
잡았어 헤븐.
네요.
네, 자 꽃감.
어, 꽃감. 그러니까 이게 수비 와.
아, 진짜 꽃감.
아 근데 저 샷발 저거 되게 중독성 있다. 샷.
샷발 샷발.
저 진짜 중독성 있다.
똥 밟았네.
맞아요. 어 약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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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상한.
프랙처.
연습한 만큼만 하자.
네.
네.
프랙처로 떠납니다.
오, 겁나 잘했어.
잠깐 잠깐 오버워치 온 줄 알았어.
네, 저희 다시 돌아왔습니다. 전국 샷발자랑 이제 사 강 두 번째 매치죠. 늪지대와 처음초롬의 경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맵 네, 선택이 됐다고 하니까 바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어떤 걸 선택을 했을지 함께 지켜보시죠. 일단 처음초롬 팀이 밴을 해결했고요.
바인드, 아바. 와우!
프랙처.
오! 여기 늪지대가 선택을 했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연습량은 어마어마했어요, 늪지대가. 왜냐면 사이퍼를 하는 거나 이런 짜임새만 봐도 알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의심이 들었던 게 사이퍼와 킬조이 썼는데 이 투감시는 사실 프랙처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러면은 더욱더 이해가 되죠. 리타 선수가 킬조이를 어제 했었죠. 그리고 악어의 사이퍼가 두 개를 기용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맵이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좋은 선택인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상대팀이 발로란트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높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프랙처 그러니까 어제 조합 그대로 간다면은 프랙처에 꼭 맞는 조합이기도 하고, 그리고 사 강 단판전이잖아요.
네.
여기에서 프랙처를 필살기로 들고 온 게 아닌가.
맞아요. 상대 깜짝 픽이 나오게 됐습니다. 과연 여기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으로 올라갈 팀은 누가 될 것인지 프랙처에서 사 강 두 번째 경기가 준비가 됐고요.
네.
늪지대가 정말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본인들이 선택한 만큼 이 결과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 그리고 처음처럼 이 변수 급발진한 이 늪지대를 상대로 대응을 잘 해낼 수 있을지 경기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강 두 번째 매치요. 늪지대와 처음처럼의 경기를 만나보겠습니다.
나 이거 드론 못해줘. 방금 뒤에 깔고 왔어 뒤치기.
어 이거 전진 나온 거 조심. 이거 오른쪽 조심해. 일단 궁구슬 먹어볼래요?
하고 소리 안 내고 가자.
체크하고 가자. 체크하고 가자. 이거 오른쪽. 여기 여기까지만 체크하자.
오케이 빠지자.
없어요?
어, 빠지자.
소리 안 내고 빠져야 돼.
응.
연막 준비할게요.
네.
구슬 먹- 구슬 먹어.
고.
오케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없앴어? 없앴어?
오케이, nice.
파인설 없어, 파인설 없어. 쟤 다 빠. Heaven.
Heaven 하나, heaven 컷.
카메라 없앴어요.
Nice.
카메라 위치 여기에요.
설치가 됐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아, 꽃감이 선수.
네. 꽃감. 네.
통로 하나 nice. 천천히 nice.
Nice.
너무 깔끔했다 이거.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좋아, 좋아. Nice nice.
Peeking 먼저, peeking 먼저. 기다려.
오른쪽 체크 한 번 더 하자.
하나 체크하고.
어.
없어요?
됐다.
그래서 이제 소리 내지 말고 빠지자.
걸어서 걸어서.
오케이 오케이.
꼬까콩 와. 내 봐줄게.
응, 응, 응.
어, 못 빠져. 수고.
<laughs>
응, 잘 먹고 잘 살아 안녕.
네.
구슬 먹을 준비 완료.
오케이.
잠깐만, 레이나 오면 먹을게.
완료.
네, 오케이. 내고
아.
어.
벽 세우고. 어,
여기.
괜찮아.
아, 거기 막혔어.
악어? 어? 자, 한 명만.
어? 이나웃 이나웃.
그렇죠. 어.
야, 이- 이거 이제 준비된 거예요.
네.
아, 이거는 보시면 카메라나 그렇고 위치 자체가
자신감.
아닌데?
Nice trade.
잡아 잡아 잡아.
좋았어.
어.
밴들 먹자.
네, 안 써도 돼.
각도 대기 중이거든요. 거기 포탑 깔고 heaven 살짝 peeking해도 돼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까비.
괜찮, 괜찮.
Heaven 둘.
Nice!
Nice. 나온다.
Nice! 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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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들.
뭐야, 왜 밴들 안 들고 왔어?
오, 박중력.
일단 설치는 돼 있는 상태예요. 메도우 헌터 혼자 남아 있는 상태.
연습된
각을 알고 있나요?
이야,
메도우 헌터! 그리고 그래비티 박까지 클러치합니다.
아니. 아니, 자신 없다면서요? 언제 알아온 거죠?
이거 그리고 그냥 이제 계속 이거 하죠. 막힐 때까지.
오케이.
막힐 때까지 가자.
어, 막힐 때까지 날먹하자 이거는.
매크로. 매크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Nice.
Nice.
오, 먹고
Nice.
먹을게.
여기 먹고.
잡았어.
Nice.
나 B 가자.
B 가자.
Nice.
B
B 가자.
오, 연막 아, 달려도 될 듯.
야, 바로 달리자. 바로 달리자. 오케이.
Holy, holy, holy. 초다.
우리 지금 똥꼬 중, 똥꼬 중. 둘이 걸로 가. 내가 뒤로 돌게.
필드가 먹.
제트, 제트 딸피야. 제트 백이십.
제트 내가 보고 있어.
어, 제트 완전 딸피예요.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하자.
네.
확인 확인.
안전하게. 그래요. 어, 깜짝아.
빠져도 돼요.
여기 있구나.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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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네,
빠져. 어 그냥 빠지자.
이렇게 빠져요.
Nice. 마지막 코까지 완벽해.
Nice.
아, 너무 좋았고 Nice.
잘
오른쪽 위에 터리.
어.
네, 그럼 이 팀을 타서 B 사이트 쪽 들어갑니다.
아!
꽃감!
꽃감이!
핑맨까지. 와, 꽃감이.
어, 이 정도면 그냥 난 알아서 할게.
어, 이제는 그냥 꽃감이 부르면 안 되고 진짜 앞에 비전을 읽어야겠는데요?
이-
vs 꽃감이.
어, 비전 꽃감이. 아, 너무 에, 아, 다시 꽃감이. 예.
아, 벌써 벌써 방출됐어요?
예, 안 돼요. 예, 아, 방출 아니고 다시. 아, 확인, 확인.
아니, 실수 한 번 했다고 방출시키는 건 너무하잖아요.
예, 예, 아, 너무 아쉬워가지고 지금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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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좋아 좋아. Yes.
Nice.
천천히.
뒤 볼게.
놀이터 먹었어.
궁 컷.
놀이터 먹었어.
제트 궁 잘랐어.
남복이 와 꽃감이
아, 비전 꽃감.
잘랐어. 놀이터 또 잘랐어.
이러면 나 B 갈게. 지금 조이가 A였거든요. 그리고 레이나가 지금 A 여기 mid였어.
맞네, 맞네. 빠져, 빠져.
그럼
빠져 빠져. 오른쪽 있다. 거기 있다.
가 가 가 가 가 가. 안 째도 되는데.
Nice.
가라.
나 잘하는 줄.
꽃감이
나 잘하는 거 아니야?
아 좋아.
됐죠?
이 대 일. 와 꽃감.
아. 레이나 차이.
야 플라워감.
에이스 견제!
아이고.
Mid 사운드 개 많다.
잡았어.
얘네 총 짧다. 자신감 있게 해.
아 동시에 동서남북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동서남북.
아 꽃감이.
아 재밌네요.
꽃감이 있거든요.
어, 꽃감이 지금
어? 자 꽃감 그래비티 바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세 명째 잡아내고 있는 비전의 꽃감.
좋았다.
아 어떡해, 너무 잘 된다 오늘. Nice.
Nice Nice야.
그러니까.
우리 팀원들의 칭찬을 먹고 크는 우리 아이.
Go.
쭉 들어가. 사이트 확인해주고.
몰라 나
너무 너무 깔끔하게.
자 지나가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꽃감이.
나 뒤에 각독 자리 한다.
어? 세이지 거기
아 무리했다.
바로 Mid 둘, mid 둘.
문 사운드.
Under로 왔어요.
Under.
최대한 살리자. 각도 있어? 각도 있어? 살 살아요?
어.
살아야 돼요.
어. Nice 보해. 어 nice.
Nice. 이런 거 너무 좋아.
네, 안 싸워주면 되는 부분.
안 싸워주면 되는 거거든.
우리 보해 너무 잘해.
우리 치킨코님 최고야.
보해쿠.
Nice.
보해쿤
뭐야 뭐야.
Nice nice.
최고야.
완벽.
저 각독 하나 때문에 지금 모든 게 망가지고 있는 느낌이에요.
대응이 안 돼요.
네.
아직도 지금 꼼짝 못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물론 뭐 어제도 오늘도 carry를 하고 있는 플라워감 꽃감이 선수가 있긴 하지만
온다. 뒤에 하나. 소리.
뒤에 하나.
많아?
형 안녕. 나 이제 쭉 갈게.
오 위래 heaven 뚫렸어요.
Heaven 뚫린 거 확인.
잡았어 heaven.
오케이 nice.
보해 가면 kill 많이 먹을 수 있다.
아 있어야 되는데 이, Q를 썼어. Heaven heaven 둘 heaven 둘 heaven 둘 heaven 둘.
Heaven 둘.
이제 long도 있어.
요거만 잡고.
아 까비.
천천히 누를 걸 그랬나 이거?
긴장했어 긴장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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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B main 아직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A 사운드.
그러니까 이게 수비 와
아, 진짜 꽃감. 아 핑맨이에요. 게다가 상대가.
저런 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골드 스테이지에 있기에는 아쉬울 정도의 판단력이라서.
네.
맞습니다.
아 못 박, 못 막았다. 사십 박았어. 거기 어.
아.
Nice. 오!
포탄 뭐야?
피 다 깎아놨어.
<laughs> 레전드.
Nice.
Nice!
나이스!
오케이. 야, 역시 역시 육 대 오가 이기지. 우리가 사람이 더 많은데 움직이. 어?
어?
야, 근데 포탑으로
아니 포탑 이 킬?
어?
포탑이 트레이드 킬을 이렇게?
네.
아니 치킨쿤은 쉬고 있는데 포탑이 아니
아니, 치킨쿤 삼 킬!
삼 킬!
와, 치킨쿤! 매치 포인트 만들어냅니다.
내 자식 같은 포탑이 이 킬, 내가 이 킬!
포탑 이 킬, 치킨쿤 이 킬이었나요?
네.
<laughs>
나이스. 아! 잠깐만 미안해!
약간 나가 있을게.
나이스! 너무 잘해! 도와주자, 도와주자!
그냥 이거 한 명이거든요?
이거야.
힘 주죠, 이거?
오신 오신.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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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들어가자.
우리 팀 최고!
잘했어요?
네, 새처럼 새처럼
날라갈 만하죠?
마무리.
끝납니다. 십삼 대 사로 처음처럼 결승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깜짝.
어, 어제까지만 해도 이 두 팀의 대결은 아 레이나의 엄청난 피지컬 싸움이겠거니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양쪽의 짜임새 대결, 대결이었습니다. 이게 막 요원들의 구성이나 이런 것들 준비하는 거 보면은 늪지대도 생각했던 게 맞아요. 왜냐면은 공포를 많이 먹으면서 우리가 좀 불려가겠다. 그리고 감시자 두 개니까 안정적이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처음처럼이 많은 것들을 해오다 보니까 당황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늪지대가.
그리고 치킨쿤이 킬만 놓고 보면은 어, 양팀 통들어서 일 등입니다.
네, 임팩트는 사실 플라워 꽃감 선수가 더 크긴 했는데 킬은 많습니다, 치킨쿤이 역시나.
<laughs>
예.
어, 결승전이 기대가 되는데요. 이게 인플루언서 팀인데 어, 상당히 강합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들 개인 스케줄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 정도의 완성도를 갖춘 전략, 저는 엄- 너무 놀랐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꽃감 선수 팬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잘해요.
오!
꽃감이 사이다 먹방을 잡아냅니다.
네.
와!
오!
Turn up!
자, 중요한 거는
네.